사무엘의 기도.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어린 사무엘이 엘리 곁에서 주님을 섬기고 있을 때이다. 그때에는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일이 드물었고 환상도 자주 나타나지 않았다. 어느 날 밤 엘리가 잠자리에 누워있을 때였다. 그는 이미 눈이 어두워져서 잘 볼 수가 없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주님의 성전에서 잠자리에 누워 있었다. 이른 새벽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환하게 밝혀져 있을 때에 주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그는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고서 곧 엘리에게 달려가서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엘리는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 도로 가서 누워라 하고 말하였다. 사무엘이 다시 가서 누웠다. 주님께서 다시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 가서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엘리는 얘야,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 도로 가서 누워라 하고 말하였다. 이때까지 사무엘은 주님을 알지 못하였고 주님의 말씀이 그에게 나타난 적도 없었다. 주님께서 사무엘을 세 번째 부르셨다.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 가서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제야 엘리는 주님께서 그 소년을 부르신다는 것을 깨닫고 사무엘에게 일러주었다. 가서 누워 있거라. 누가 너를 부르거든 주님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사무엘이 자리로 돌아가서 누웠다. 그런 뒤에 주님께서 다시 찾아와 곁에 서서 조금 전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사무엘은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은 준비된 자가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장면입니다. 어린 사무엘의 나이는 추정하기를 많은 학자들이 열두 살 정도로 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초등학교 육 학년의 나이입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의 나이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당시에는 하나님의 계시가 거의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일 절에 그때에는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일이 드물었고 환상도 자주 나타나지 않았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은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믿고 맡길 만한 자가 어린 사무엘이었습니다. 어리다라는 단어는 나이가 어리다라는 뜻이지만 조금 모자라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사무엘은 아직 어리고 학문의 배움도 약하기 때문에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끼겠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세상적인 기준을 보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사무엘은 항상 하나님께로 나아가려는 열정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시대 때에는 영적인 침체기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할 때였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을 때 혼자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며 말씀을 사모함으로 거룩함을 지켜나갔습니다. 이처럼 주위의 환경이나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보지 않고 항상 거룩함을 유지하는 삶을 살아가므로 사무엘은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었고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직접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아멘.